이천이십오 년 사월 팔 일 필리핀 네그로스 섬 칸라온 화산이 폭발했습니다. 새벽 다섯 시 오십일 분 거대한 분출 기둥이 형성되며 화산재는 사천 미터 상공까지 솟구쳤습니다. 수천 명이 대피했고 일부 지역은 화산 쇄설류 위험에 노출되었습니다. 칸라온은 분화경보 레벨 삼이 발령되었고 육 킬로미터 이내 접근 금지령이 내려졌습니다. 이 사건은 우리에게 하나의 경고를 던집니다. 한반도 백두산 역시 현재 활화산 상태이기 때문입니다. 백두산은 구백사십육 년 화산 폭발지수 VEI 칠 규모의 밀레니엄 대분화를 일으킨 바 있습니다. 당시 분출된 화산재는 일본과 만주까지 영향을 미쳤고 지구 기후에도 심각한 영향을 끼쳤습니다. 최근 백두산은 수차례 미세 지진, 온천 온도 상승, 가스 방출량 증가 등 마그마 챔버 내 활동 징후를 보였습니다. 만약 현재 백두산이 다시 분출한다면 천지에 저장된 약 이십억 톤의 물이 폭발성 수증기 폭발을 일으키며 홍수 및 광범위한 화산 쇄설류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. 화산재는 남한 전역을 덮고 항공 운항 마비, 식량 공급망 붕괴, 대규모 이재민 발생까지 초래할 것입니다. 단순한 지역 재난이 아니라 국가적 재난, 나아가 동북아 전체를 흔드는 대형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. 대응 방안은 명확합니다. 백두산 지하의 마그마 활동을 실시간 감시하는 모니터링 시스템 강화, 주민 대상 조기 경보 시스템 구축, 비상대피 계획 수립 및 국제 협력 체계 가동 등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. 칸라온의 분화는 남의 일이 아닙니다. 백두산 반드시 대비해야 합니다.